확률 단원이야. 그 중에 첫 번째는 사건과 경우의 수인데, 첫 번째 사건은 뭐 그거지. 사건은 어떤 조건에서, 어떤 같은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는 실험이나 관찰. 그죠? 자, 이거에 의해서 나타나는 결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냐면 주사위를 한 개 던졌을 때, 자, 이렇게 나오면 이 사건, 이걸 사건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어떤 경우가 나올 수, 그러니까 이렇게 한 개를 던지면 1도 나올 수 있고 2도 나올 수 있고 3도 나올 수 있고 4도 나올 수 있잖아. 이런 사건의 결과, 주사위를 던졌을 때 결과, 이걸 사건이라고 부르는 거야. 뭐 이런 거. 그래서 두 번째 중요한 건 사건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알고 싶은 건 경우의 수인 거지. 자, 어떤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가지수. 이렇게 되는 거지. 가지수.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한 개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가지수는 뭐 있어? 6가지지. 1부터 6까지. 그치? 이런 것들이 이제 사건이야. 그러니까 주사위 한 개를 던졌을 때 뭐 2가 나온다. 이런 게 사건이야. 2가 나온다. 그럼 얘는 짝수가 나온 거지 뭐. 그치? 이게 사건이면 예를 들어 뭐 주사위 하나를 던졌을 때 짝수가 나올 경우의 수 물어보면 짝수 뭐 있어? 2, 4, 6, 3개 이런 게 경우의 수야. 그러니까 주사위 한 개 던져서 2가 나온다 이런 거는 사건이 되겠지만 경우의 수는 주사위 한 개를 던졌을 때 짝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는 그러면 2, 4, 6 해서 세 가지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우리가 뭐 세 가지 이렇게 안 쓰고 그냥 경우의 수니까 3이라고 써. 경우의 수니까 그냥 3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알면 돼요. 여기까지 필기.
문제 다 풀었어? 자, 1번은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주사위를 두 번 던졌을 때 나오는 눈의 수합이 5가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랬어. 그 5가 되니까 뭐야? 1하고 4, 2하고 3. 그죠? 그 다음에 또 4,1. 그래서 4가지. 4라고 써야 돼요. 그죠? 자, 1에서 18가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18장의 카드가 있는데 이 중에서 한 장의 카드를 뽑을 때 소수가 적힌 카드가 나오는 경우의 수야. 아, 그러면 일단 소수가 적힌 카드가 나오는 경우의 수니까 2, 3, 5, 7, 11, 13, 그죠? 17. 여기까지죠. 그죠? 따라서 7개, 7이라고 해줘야죠. 그죠? 7. 여기가 500원짜리하고 500원짜리 2개까지밖에 없고 100원짜리 5개까지밖에 없어. 100원, 50원. 그러면 자, 500원짜리가 2개, 100원짜리 2개 이렇게 있거나 얘 0개, 500원짜리 2개, 100원짜리 1개로 줄면 50원짜리가 몇 개야? 2개까지인 거죠? 그죠? 선생님 잘못된 거죠? 이거를. 자, 그죠? 그 다음에 얘가 2개, 얘가 0개가 되면 얘 어떻게 돼? 4개까지 쓸 수 있죠. 맞아요? 그 다음에 500원짜리가 1개야. 그럼 얘 5개까지밖에 없으니까 1000원까지밖에 못 만들죠. 200원 되려면 얘가 4개 이렇게 만들 수 있죠. 그 다음에 하나, 그 다음에 얘가 4개, 100원짜리를 줄이면서 갈 수 있어요. 그럼 얘 몇 개예요? 6개. 얘는 하나, 그 다음에 3개, 8개 이렇게 가는 거죠. 하나, 그 다음에 얘가 2개, 10개. 그럼 더 이상 못해요. 그럼 500원짜리 0개 쓰면 어떻게 돼요? 500원짜리 0개 쓰면? 자, 해봐야죠. 500원짜리 0개야. 그럼 100원짜리 몇 개 써야 돼? 5개죠. 그럼 250원밖에 안 돼요. 그럼 250원에다가 50원짜리가 10개 해봤자 500원이잖아요. 그러니까 750원까지밖에 못 만들기 때문에 500원짜리가 0개일 때는 안 돼요. 그럼 가지수 따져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가 되죠. 7, 7 이렇게. 이해됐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자, 모든 동전을 한 개 이상 사용할 때라고 나오면요. 가지수가 달라지죠. 경우의 수가. 0 있는 걸 빼줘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돼요. 이때는. 이해됐죠? 그래서 이 경우의 수는 문제 조건을 잘 살펴봐야 돼요. 자, 여기까지.